때문에 신고해도 돼요?
<laughs> 일단 이 문제 보자. 봐봐. 아, 아, 야, 이거는 둘레의 길이가 지금 사십팔이라며.
예.
내가 식을 어떻게 잡으면 좋겠냐면 얘를 A, 얘를 B로 잡으면 참 좋겠어요. 왜? 피타고라스 쓰려고. 그죠? 그럼 내가 지금 둘레의 길이가 사십팔이라는 얘기는 뭐예요? A랑 B랑 이십을 더하면 그게 사십팔이란 얘기야. 그죠? 그 식이 또 하나 나오죠? 피타고라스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뭐가 나와?
이, 사,
사백이 나오지? 이십의 제곱이니까. 그죠? 요 두 놈 갖고 A랑 B를 구하시오라는 문제잖아. 연립방정식이잖아. 이게 뭐 어렵니?
됐어요.
그만해?
네.
여기서 어떻게 해? 이거 넘어가면은 이거 이십팔 되죠?
네, B 표시 아닌 두 변의 길이를 하는 거예요. 아, 저거 A랑 B요?
어, A랑 B. 그죠? 아, 한국말이 잘 안 되는 거야? <laughs>
그러면 정답은 어떻게 써요?
정답은 그냥 뭐 만약에 이거 답이 뭐니?
A랑 B 쓸 수가 없잖아요. B
이거 답이 만약에 사실 내가 대충 보면 이게 감이 잡히는 게 이거 분명히 십이랑 십육일 것 같아. 아니야?
맞을 것 같아요.
십이랑 십육이면 두 개 더하면 이십팔 나오잖아.
네.
그리고 왜냐면 이게 직사각형이 삼 대 사 대 오가 주로 많이 나오거든. 그죠? 그럼 그냥 정답 뭐라고 적으면 돼요? 십이, 십육 적으면 돼, 이렇게. 음, 이거 대입법으로 푸는 거 알죠? 어떻게, 어떻게 하다고? B는 이십팔 마이너스 A라고 잡아놓고 이 값을 그대로 여기다 집어넣으면 된다고요. 그럼 집어넣으면은 A가 이 차 방정식이 나오죠? 그거 풀면은 A랑 B가 튀어나온다고. 됐어?